이게 진짜 효율성, 알리에서 산 압축 가방 솔직 후기. 대형 압축 가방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방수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습기 걱정 없이 이불이나 옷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더블 레이어 지퍼 덕분에 압축이 쉽고 공기 펌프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여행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. 공간을 40%까지 절약해주니 짐이 한결 가벼워져서 편리하답니다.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이불, 의류, 담요 등 여러 가지를 정리하기에 좋고 방 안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다목적으로 활용 가능하고 내구성도 뛰어나서 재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. 깔끔하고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여행 보관 가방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60% 공간 절약 덕분에 짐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. 압축 큐브가 듀얼 지퍼로 되어 있어서 옷을 쉽게 압축할 수 있고 기내 반입이나 위탁 수화물에서 공간을 확 줄여줘요. 특히 메쉬 패널 덕분에 내용물이 한눈에 보이니 편리하답니다. 하이 퀄리티 나일론 소재로 방수와 찢어짐 방지 기능도 뛰어나고 다양한 크기로 구성되어 있어 어떤 여행 가방에도 잘 어울려요. 가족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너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리된 짐으로 스트레스가 확 줄어드는 느낌이네요. 꼭 추천하고 싶어요. 이 압축 의류 속옷 보관 가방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여행할 때 수화물 정리하기가 한층 쉬워졌어요. 특히 업그레이드된 압축 방식 덕분에 공간을 40%나 절약할 수 있어서 짐이 훨씬 깔끔해졌습니다. 방수 천으로 만들어져서 의류가 습기에 노출될 걱정도 없고 다양한 사이즈라서 속옷부터 바지까지 모두 쏙쏙 담을 수 있어요. 내구성이 뛰어나고 재사용 가능하니 환경에도 좋답니다. 무엇보다 정리정돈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 집안 곳곳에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행 준비가 한결 수월해지는 압축 가방 강력 추천드립니다.